シュワシュワ溶けてく恋心クリームソーダにあふれるこの想いが二人をつなぐ魔法をかけるの。夢の中で響く君の
一人でデート。
혼자 놀기 말렛 공약이 읽기.
とけそうな言葉。
험난한 바다를 건너 여름의 생존을 도와줄 생존 키트 시킴. 티엠아이지만 저번에 미용실 갔는데 미용사분이 펌 탈색도 안 했는데 왜 머리가 지푸라기냐고 뭐라 애써서 헤어오일 하나 시켰었음. 근데 시발! 구라 안 치고 할아버지 특유의 호레비 냄새가 깃든 택시 의자 시트 향이 남. 개빡쳐서 바로 당근했음. 그래서 저 헤어오일을 시켰음. 저건 좋았음. 제가 꿈을 꿨는데요. 위즈니가 아니지만 꿈에서 사쿠야랑 리쿠가 나왔어요. 제가 어렸을 때 인라인 신고 뭘 하는 걸 좋아했었는데요. 꿈에서도 인라인 신고 알바처에서 사쿠야랑 같이 런닝머신 타고 놀았어요. 물론 그는 정상적이게 신발을 신었고 저는 인라인 신고 그아하 같이 런닝머신 위에서 놀아서요. Like 이렇게. 사쿠야 씨는 제 앞에 타고 있었고 저는 뒤에서 속도를 즐기고 있었는데 이 새끼가 갑자기 속도를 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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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랄로 신명나게 올리는 거예요. 저는 거기서 당황슨 우해서 소리를 질러서요. 그 소리를 듣고 달려온 리쿠가 딱 나와서
이러면 안 되는 거죠.
하고 딱 잘라 말하는 거예요.
음, 씨발.
아무튼 리쿠가 섹시하게 막아서고 나서 못하게 하길래 저는 방금 전에 사자보이즈 될 뻔했음에도 불구하고 더 타고 싶어서 앙탈을 부렸습니다. 앙, 앙강, 아, 앙. 이지랄로 앙탈을 부리니까 나름 개꿈이라고 리쿠가 서서히 부끄러워하면서 그, 그럼 한 번만 이러면서 허락해줌. 이래놓고 또 사쿠야가 속도 올려가지고 뒤로 자빠져서 놀라 꿈 겜. 원래 꿈이 이렇게 무지성인가요? 위즈니에게 갔어야 할 꿈이 저에게 온 기분. 어이가 없었지만 나쁘진 않았습니다. 애들이 잘생겼었거든요. 요즘 시즈니들 무섭던데. 괜히 좌표 찍혀서 욕먹는 건 아니겠죠? 우! 아무튼 이런 꿈을 꿨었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랜만에 놀러가는 거라 설레서 여러 아이템들을 주문했는데 좀 눈치채셨나요? 저의 추구미가 바뀐 것을. 갸루에서 양지뢰로 옮겼답니다. 본토메네라 감성은 아니고 그저 패션이 예뻐서 해요. 짭지뢰입니다. 자세히 말하면 양산형 오십 스나게 오십 반반. 아닥하고 여행 당일로 바로 가자.
遊びに行こう。
綺麗は浴衣ワイユーケーエーティーエー浴衣浴衣ラブはいはいはいはい。約束なんてしてないけど偶然会えるといいな。会いたいな、会えるかな。浴衣を着てみちゃったりして夏祭りに出かけよう。神様ありがとう、君を見つけた。ギターを鳴らして今会いに行きます。浴衣似合ってるかなね。君に見てほしくて気づけてきたんだよ。浴衣かなる想いが超スターマイ恋は打ち上げ花火フェスティバルフリフリ下駄はガラガラお団子頭マジプリティワイユーケーエーティーエー浴衣浴衣ガールはいはいはいはい。見慣れた制服じゃなくておしとやかな浴衣女子。なでしこしずしずと歩む仕草に君もグラッときちゃうでしょ。あれ大人っぽくて意識しちゃうな。君の心の声聞こえたよ。はいはい、どどどど。浴衣でおデートしようまいたい。そんな金魚すくいで一勝負しちゃうか。地球の憧れちゃう系女の子。恋は線香花火落ちないで。特別な夜出会えた奇跡。君への想いを今日伝えちゃう。浴衣似合ってるかなね。君に見てほしくて気づけてきたんだよ。浴衣かなる想いが超スターマイ恋は打ち上げ花火
出航。いきますよ。
먹방 레전드 지루해서 사족을 붙이고 싶음. 여기가 평일치고는 꽉 차 있었거든요. 근데 이런 카페들이 다 그렇듯 대부분 패션 오타쿠 or 트위터녀한테나 인기 많잖아요. 뭐 그런 사람들로 꽉 차 있었는데 그냥 이렇게 먹는 공간 말고도 사진 부스가 있었단 말이죠. 거기에 어떤 여성 두 분이서 음료가 나왔는데 내팽겨치고 구라 안 치고 한 십오, 이십 분 정도를 거기서 사진 찍고 점유하는 겁니다. 우. 나도 사진 찍고 싶은데 자꾸 안 나와서 불편순. 나야 시간 많은 백수라서 가만히 기다렸지만요. 어, 저도 사진 찍는 거 좋아하긴 하는데 참. 아 맞다, 그리고 진짜 패션 오타쿠 얘기 나와서 하는 이야기. 트위터에서 존나 공감 가는 말을 주워들음. 패션 오타쿠가 싫은 이유는 질투심 이런 게 아니라 시발 족같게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를 이용해서 느존녀 이걸 강조하는 게 싫어요. 그냥 시발 싫어. 오타쿠 코어니 뭐니 싹 다 제기하세요. 자고로 오타쿠란 학창시절 친구들 집합시켜놓고 칠판에다가 오메가버스에 대해 판서하며 열렬하게 강의했던 년이나 하는 겁니다. 그렇게 속으로만 씩씩 대다가 보니까 어머, 이렇게 귀여운 강쥐가 왔어요. 카페 주인장 아버지께서 중간에 데리고 오셨는데 요 애기 같은 게 열여섯 살이래요. 강아지는 늙으나 젊으나 애기인가 봅니다. 엄마 몰래 온 거예요?
엄마한테 그냥 혼자 간다고 말 못할 것 같아서 그냥 친구랑 간다고 하고 뻥치고 나왔어요. 일탈.
みんな、はーい。何食べる？昼マック。今日はダブチ。いただきまーす。
아우씨, 드디어 왔어. 기대가 됩니다. 들어갑시다. 사고 싶은 게 있었는데 너무 비싸서 그냥 나왔어요. 어쩔 수 없지. 아니요? 아, 씨발, 비 존나 와. 아, 개 힘들어. 아, 플레이브다. 드디어. 아, 들어가자. 어, 야, 뭐야. 도토리 캐릭터도 여기도 있어. 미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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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개웃기네. 이게
아니, 제가 좀 풀썰이 많아서 이런 자투리 시간에 썰을 풀어볼게요. 친구가 썰 같은 걸 유튜브에 넣어달래서 때는 바야흐로 중학교 일 학년, 그 당시 저는 약속의 네버랜드라는 애니에 진심 미쳐 있었는데요. 어느 정도였냐면 책상에 엠마 그림을 샤프로 삼분의 이 정도 그려놓고 샤프로 그려놔서 자꾸 지워지니까 지워질 때마다 덧칠을 했었습니다. 생활 반경은 안 그려져 있는 삼분의 일 부분에서 생활함. 학년 올라가서 엠마 그림 스스로 지울 땐 눈물도 훔침, 혼나기도 존나 혼났어요. 아무튼 학교가 끝나고 폰을 받고 버스를 탈 땐 항상 이어폰을 꼽고 만화책이나 애니를 봤는데 저 땐 양내렌이 너무 위대한 작품이고 진짜 내 전부이고 그래서 다른 사람들도 알아봐줬음 했었어요. 아, 이어폰을 꼽고 있었지만 그거 아시죠? 유선 이어폰은 소리 좀만 크게 틀어도 밖으로 존나 새는 거. 그래서 일부러 귀 터지게 틀어두고 화면 가로로 해서 앞, 뒤, 양옆 사람들 다 보이게 틀어두고 봤어요. 시발. 어쩌면 저의 귀머거리 청력도 이것 때문에 젬병된 게 아닐까.
많아.
아, 이런 거 회상할 때마다 찐따통이 너무 옴? 고등학교 올라가서는 찐따 극혐병 생겼는데 내 전직이 찐따였음 하우츠.
응, 이만 팔천 원.
감성과 웃긴 거 둘 다 챙기고 싶은데 김치피자 마카롱 봉골레 파스타댐.
바지도
무튼 그냥 그랬다 고엽.
만 원이야? 막 나쁘진 않네. 커넥션이야, 커넥션. 친구 생일 선물 얘를 좋아해서 짜잔.
집에 가는 걸 못 찍었다. 그치만 끝은 아님. 집에서 찍은 영상이 있어요. 그러함으로 오늘 혼놀 평가를 하자면 십 점 만점에 칠 점 오 점입니다. 비가 왔지만 언제나 저를 위한 시간은 즐거워요. 집에서 찍은 건 별로지만 그래도 봐주세요.
ようこそ、私の部屋で。
안 보이지? 아니, 렌즈를 뺐는데 누구세요? 헐. 아니, 내 눈이 진짜 내 동공이 요만했으면 좋겠어. 렌즈 꼈을 때만큼. 그리고 알리 속눈썹. 와우. 하, 화장 시간 지나니까 개쩍 같아졌네요. 얼른 지워봅시다. 렌즈를 다 빼면, 렌즈가 진짜 중요해요. 렌즈를 빼면은 화장한 티가 안 나. 화장을 해도. 음. 그리고 아 맞다. 택배였는데 책 시켰어요. 책. 뭐 시켰냐면 제가 어렸을 때 좋아했던 거 시켰거든요. 피슈가 라이프 하세요. 아, 뭐야, 아이패드 뭐야 이거. 진짜 울고 싶다. 어떡해. 너무 감동적이야. 이거를 아니 동생이 문상을 줬는데 아, 걔가 너무 멍청하게 핀번호를 다 긁어가지고 온라인으로밖에 못 쓰는 거야. 그래서 책을 그냥 쉽지 않게 한번 시켜봤고, 그래서 일단 속눈썹 떼야 돼. 떼볼게요. 야무지게 지우고 왔고 세탁도 하고 아침에 산 것까지 야무지게 언박싱을 해볼게요.
먼저
사은품으로 받은 파우치 です. 근데 막상 받아도 쓸 곳이 없네요. Not bad합니다. 안에는 추가로 받은 미니 향수가 들어있어요.
バンムゼシャカシャカ。
너무 귀여운 거 아임? 진짜 저 이런 미니어처 너무 좋아하거든요. 향도 같은 향으로 주셔서 좋았다에. 이번엔 자연스러운 컬러로 사려고 투엔 사봤는데 이건 너무 제 피부색이라 살짝 후회. 근데 제형이며 색이며 너무 예뻐서 리필 다시 구매하려고요.
까나쥬.
디올 특유의 까나주 패턴을 너무 좋아해요. 영롱합니다.
뭐지? 핑크색 가지고 싶었는데 그건 시즌이어가지고.
근데 검정이 넘사로 예쁜 것 같아요. 핑크는 이미 입생 있어서 괜찮습니다. 카카카.
디오르. 아, 이거
백화점 쿠션들 특퍼프가 쉬발 개좋음. 아니 밖에서 자꾸 엄마가 시월이 키우는 갱쥐 훈련시켜 욕. 참고로 저희 집 강쥐는 악마견이라 훈련 따위 씹어먹어요.
이건 나중에 뜯어볼게요. 그리고 또 하나 산 거는 요거 미니미향수 친구. 음, 너무 귀엽다.
제가 원래 향에 진짜 진짜 레알 띠 띠뼈뼈 예민한데 블루밍 부케는 맡아도 머리가 안 아프더라고요.
運命舌とかダブリューダブリューダブリューなんちゃって。これだよ。この瞬間を待ってたよ。
음, 귀여워.
皆さんにこの香水をおすすめ。
왜 이렇게 작아?
저의 첫 향수 구매 대 성공입니다. 너무 만족스럽네요. 귀엽고 귀여워. 다음으로 산 건 사연이 있는 립밤입니다. 디올 가서 계산을 하는데 명찰에 교육생이라고 적힌 거임. 나 오령 처음 다닐 때 생각나기도 해서 그냥 영업하는 대로 영업 당해줌. 그래서 원래 구매 예정엔 없었지만 한번 사봤어요. 그냥 막 바를 용으로. 요런 색이고요. 예뻐요.
이거는 무슨 클렌징 폼? 이거 돼가지고 클렌징 폼 상품 뒤집었는데.
귀엽게 생겼대요.
음.
요즘 핑크 매차 스키병에 걸려서 핑크로 도배를 하고 있는데 너무 일반인 같아서 핑크 매입 그만할까 싶네요. 는 구라고 요즘 애니권태기 같은 게 와버렸어요. 분명 지금까지처럼 쓰리디는 족같은 거 여전하고 투디가 아니면 안 되는 몸인데 나 자신을 꾸미는데 재미를 들리기 시작해서 투디한테 쓰는 돈이 아깝다고 생각하게 된 거임. 이걸 깨달았을 땐 야이 육실얼려나 방금오시한테 쓰는 돈이 아깝다고 생각한 거임. 걍 죽자, 내 자신의 의지로 죽자 개년아 우 하고 죄책감과 자기 혐오에 진짜 진지하게 많이 빠졌는데요. 사실 생각해보면 어렸을 땐 자존감도 낮고 외모도 빠았는데 오시를 좋아하고 이러면서 나쁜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아요. 점점 커가면서 꾸밀 줄도 알고 외모도 사람 같아지니까 어렸을 때만큼 오시에 대한 의존도가 중요해지지 않은 것 같아요. 스스로 성장을 했다는 거겠죠. 물론 의존도가 달라졌을 뿐 사랑의 총량은 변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굿즈보다 날 꾸미는데 많은 돈을 쓰는 건 오시와 결혼하기 위한 신부 수업이라고 생각하려고요.
痛いものは飛んで帰れ。
제가 정말 힘이 들 때 듣는 유성대의 핫도 핫도 비틀 마지막으로 끝을 내겠습니다.
人生全部が歌になっていくんだ。
僕はずっとそばにいるからね。
行こうよ。もう一歩踏み出して君に伝えてるんだ。生まれたその時からずっと一緒にいて胸を叩くエール鳴らしているんだ。
アルパンデザイン最高。